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ailycar 조재환 기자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테슬라 DC콤보 어댑터입니다. 모델 쓰리와 모델 Y 이용자들을 위한 어댑터인데요. DC콤보 충전 케이블을 연결시켜서 제 차에 있는 북미용 포트를 연결시키면 충전이 되는 구조인데, 제가 방금 전에 이걸 받았거든요. 그리고 직접 언박싱까지 했고, 그리고 차로 와서 이제 한번 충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음, 제 차는 지금 남은 배터리 잔량이 이십구 퍼센트인데요. 제가 있는 곳과 가까운 코엑스 급속 충전소에 가봐서 어댑터를 꼈을 때 정말 잘 작동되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코엑스에 있는 전기차 충전소에 왔습니다. 이곳은 해피차저가 운영하는 충전기가 있어요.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DC콤보 전용 충전기인데요. 비회원 단가가 킬로와트 시당 사백삼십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충전을 시작하고요. 회원카드 네, 태그하겠습니다. 인증이 끝났고요. 자, 이제 연결해보죠. 네, 연결을 하기 전에 일단은 이렇게 네, 체결을 시켜놓고요. 바로 꼽아 놓겠습니다. 네, 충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코엑스는 주차비가 상대적으로 비싼 곳으로 정평이 나 있죠. 그렇지만 저는 걱정이 없습니다. 주차 정산 할인받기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주차요금을 할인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네, 이렇게 접속을 해서 제가 이렇게 차번호를 입력하면은 네, 이렇게 한 시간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등록이 이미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전기 충전료만 내면 되고 주차비는 한 시간 면제받았습니다. 코엑스에서 주차비를 한 시간 면제받을 수 있는 행운은 많이 없는데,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십칠 퍼센트에서 충전을 해서 제가 한번 팔십 퍼센트까지 얼마나 걸리는지를 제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에 들어가서 전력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DC콤보 어댑터와 연결된 충전기가 지금 잘 연결되고 그리고 잘 충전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어떻게 보면 무난한 것 같아요. 사십이 킬로와트 전력으로 지금 충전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제한 설정을 제가 네, 이 정도로 맞춰놓고 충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오십오 분 걸릴 것 같아요. 사실 이곳은 시설은 좋은데 너무 동선이 멉니다. 충전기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코엑스몰로 들어가려면 저 멀리 끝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라이브존인데요. 지하 삼 층 라이브존으로 오는 방법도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종종 많은 분들이 주차 요원을 통해서 전기차 충전소가 어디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는데 지금 이십팔 분 경과가 됐거든요. 금액이 오천사백 원 정도 나왔는데 이십칠 퍼센트에서 충전 시작했는데 지금 오십사 퍼센트 채워졌네요. 음, 지금 중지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기다리다가, 어, 지금 시간도 여덟 시 십팔 분이고요. 저도 빨리 퇴근해야 되기 때문에, 음, 여기서 너무 오랫동안 시간을 잡아먹기가 애매모호할 것 같습니다. 네, 충전 중지 눌러줬고요. 자, 이제 빼야 되는데 이렇게 한 손은 어댑터를 잡고 한 손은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안전하게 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또 뺄 수가 있죠. 자, 충전이 완료가 됐고요. 이십구 분 동안 이십칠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충전했습니다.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었어요. 빠른 속도가 아닌데도 이십이 킬로와트 충전했는데 오천칠백 원을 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가겠습니다. 이 보관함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DC콤보 어댑터로 충전을 한번 해봤는데요. 장단점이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장점은 접근성이에요. 어딜 가도 편안하게 충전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단점은 아마 속도겠죠. 제가 그동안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해오면서, 어, 십오 분 만에 음, 금세 팔십 퍼센트까지 배터리가 채워지는 경우도 많았고요.
Destination 차저를 사용하면서 여유롭게 제 일도 하면서 무료 충전도 할 수 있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진행했던 DC콤보 충전은요, 테슬라 슈퍼차저에 비해서 속도는 느리죠. 그런 부분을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엑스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지하 주차장에 있는 슈퍼차저는 음, 사용 편의성은 있지만 기본 삼십 분에 사천 얼마 정도의 주차 요금이 나온다는 엄청난 단점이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을 하고 또 기본 주차 요금까지 내야 된다면은 전기차 이용자들한테는 엄청난 부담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 시간 주차 무료는 음, 큰 행운인 것 같습니다. 인근에 있는 잠실 롯데타워 지하 주차장도 전기차 충전하더라도 그래도 주차 요금을 내야 되는데 짧게 충전하신 분들한테는 엄청난 혜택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저는 지금까지 데일리카 조재환 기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